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오늘은 카이로스의 시간을 사십시오. 이 말씀 들어가기 앞서 우리 최희준 씨가 노래한 하숙생이라는 노래를 한번 좀 부르겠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부르세요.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구름이 흘러가듯 떠돌다 가는 길에 정일랑 두지 말자, 미련일랑 두지 말자. 인생은 나그네 길 구름이 흘러가듯 정처 없이 흘러서 간다. 인생은 벌거숭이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가. 강물이 흘러가듯 여울져 가는 길에 정일랑 두지 말자, 미련일랑 두지 말자. 인생은 벌거숭이 강물이 흘러가듯 소리 없이 흘러서 간다. 유행가를 하니까 좀 그렇죠. 네, 이걸 좀 하면서 여러분들이 이 가사를 좀 새겨보시면서 참 우리에게 좀 그 교훈한 바가 좀 많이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좀 갖기 때문에 제가 참 노래를 한번 해봤습니다. 반주도까지 했으면 좋겠는데 그것까지 못 하겠더라고 보니까요.
자, 오늘 가수 최진 씨의 노래대로 자신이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는지도 알지 못하고 인생을 마감을 해버린다면 참 이것처럼 허무한 일도 없을 것입니다. 그의 노래대로 인생은 나그네 길입니다. 근데 이 최지훈 씨도 정말 가야 할 목적지는 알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름이 흘러가듯 강물이 흘러가듯 떠돌다 여울저 흘러만 간다 라고만 그러지 어느 목적지를 말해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생을 지으신 하나님은 우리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자신이 가야 할 목적지를 알고 기회를 붙잡는 것, 이것이야말로 인생 최고의 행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알지 못하고 발견하지 못하고 이것을 위해서 가지 못하는 인생, 덧없는 인생일 뿐인 것입니다. 오늘까지 인류의 역사가 이어져 오면서 수많은 세월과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각 시대 시대마다 살았던 모든 분들에게는 저마다의 카이로스의 시간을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카이로스란 바로 이 시간이라는 의미인데, 때 시간이라는 의미인데, 이것은 바로 어떤 시간이냐? 하나님과 그 시간대에서 하나님과 나와의 만난 그때를 얘기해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시간, 창조주 하나님과 인간과의 만남 그 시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분이 바로 내게 찾아오는 그 시간, 그분의 시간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그 기회를 얻은 그때, 이걸 바로 카이로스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일마다 보면 카이로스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기회를 붙들었습니다. 마태도 그렇고 베드로도 그렇고 나사로도 바울도 구약에 나오는 아브라함도 그렇고 다윗도 모두가 카이로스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기회는 그들의 영원한 행복을 잡을 수 있는 그 기회를 갖도록 했고요. 인생 최고의 보람과 기쁨을 얻도록 하였습니다. 얼마나 수많은 인생들이 오고 갔겠습니까? 자, 그러면서도 과연 그 카이로스, 하나님의 때, 참 그 하나님과의 만남을 가졌던 이런 인생이 얼마나 되었으며, 참 그 때 안에서, 참 그 시간 안에서 참 영원토록 정말 살 수 있는 기회를 붙든 사람 과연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세월을 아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세월을 아끼라는 의미는 기회를 사라는 말입니다. 카이로스 시간을 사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무턱대고 세월을 아끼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과의 확실한 만남과 임재와 그 영광을 보고 얻기를 위해서 카이로스의 시간을 갖기 위해서 힘쓰라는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참 요새 사시면서 얼마나 힘들고 어렵습니까? 그렇지만 여러분의 영혼은 너무 소중한 분이고 하나님은 여러분 때문에 아들을 그리스도로 이 세상에 보내셨고 아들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길을 얻도록 하셨습니다. 우리는 언젠가는 이 육체를 벗어야 됩니다. 벗을 육체에 집착해서 사느라 그 영원한 것을 여러분들이 포기하는 그런 어리석은 삶을 살지 말고 그것을 위해서 비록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카이로스의 시간을 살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회는 언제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시간은 언제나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고 있습니다. 최준 씨의 노래대로 세월은 지금도 정처 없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어디로 정처 없이 흘러가고 있는 것입니까? 인생의 종착역, 하나님의 모든 계획이 이루어지는 그날을 향해서 쉼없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여울져가는 강물처럼 우리 인생 살면서 굴곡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흐르는 세월은 멈추지 않습니다. 계속 흘러 흘러 목적지로 향해가고 있습니다. 한때 체력도 왕성하고 건강하셨던 이런 분들, 참 어떤 일을 하시더라도 지칠 줄을 모르고 뚝딱뚝딱 내셨던 그런 분들, 어느새 세월이 흘러서 그 왕성했던 그 기력은 온데간데 없어져 버리고 얼굴에는 주름이 깊이 패인 채로 인생의 황혼을 맞아서 쓸쓸히 보내는 참 이런 분들을 주위에서 많이 봅니다. 지금 아파서 나오시지 못하는 참 박병수 권사님도 하지만 하여튼 박병수 권사님은 아주 용사가 됐습니다. 씨름 선수가 됐습니다. 무서운 것이 없었습니다. 연세가 드시니까 이제 기력도 세우시고 참 인생 황혼을 맞으시니까 이제는 모든 것이 힘들어서 감당하기도 힘든 참 그런 때를 사시고 있는 것을 봅니다. 지금 느끼는 것은 세월 앞에 장사가 없다. 이 말이 아주 마음속에 굉장히 많이 와닿습니다. 그래서 이 짤막한 인생길에 자신의 인생의 마지막을 가치 있고 보람있게 만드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내 인생의 마지막 어떻게 여러분 준비하고 계십니까? 과연 지금 무엇이 남아 있습니까? 오늘의 말씀이 정말 여러분의 장래를 아름답게 장식할 믿음의 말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회입니다. 나를 위해서 마련하신 하나님의 때입니다. 그런데 정작 나를 지으시고 나의 장래를 아시는 하나님과의 카이로스를 갖지 못했다면 이것처럼 또 슬프고 허무한 일도 없습니다. 이 기회를 놓쳐버리면 더 이상 기회를 붙들 찬스도 더 이상 내게 돌아오지 않습니다. 놓쳐버리면 끝나버립니다. 다시 돌이킬 수도 없습니다. 주워 담을 수도 없습니다. 엄청난 큰 사건들이나 정말 이런 것들을 만났을 때 5시간 전으로만 돌아갔어도, 하루 전으로만 돌아갔어도 좋았을까, 참 그런 생각을 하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한 번 지나간 시간은 다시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흘러가는 시간의 냉혹함을 깨닫고 내게 주어진 기회, 내게 허락되어진 시간 속에서 전능하신 분과의 카이로스의 시간을 얻기 위해서 세월을 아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시간을 사라, 기회를 사라, 카이로스를 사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사는 것입니까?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목마름으로 갈급함으로 찾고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시편 42편 1절로 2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생존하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비올고. 1절을 다시 한번 봅니다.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사슴이 시냇물을 찾지 못하면은 목이 말라서 정말 굉장히 목숨이 위험할 것도 있지만, 또 이 사슴은 냄새를 많이 풍기는 그런 짐승이 돼갖고 다른 그 짐승의 그 냄새로 말미암아 먹잇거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시냇물을 만나야 자기의 냄새 발자취도 없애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냇물을 찾기에 아주 목말라서 얼마나 갈급해하며 찾는지 모릅니다. 이렇게 저와 여러분들이 내 영혼의 소중함을 안다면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갈급한 심령으로, 사모하는 심령으로 정말 찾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잠을 자고 있다면 잠에서 깨어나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야 됩니다. 에베소 5장 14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네게 비추시리라 하셨느니라.
어떤 자가 잠자는 자입니까? 살아있지만 죽은 자와 방불한 상태, 아무 기동도 하지 않고 누워있는 그런 상태. 개미와 베짱이의 이야기처럼 한여름 열심히 겨울나기를 위해 일하는 개미에 비해서 매일 바이올린이나 켜고 희낙낙하는 게으르고 나태한 모습의 베짱이, 자신의 앞날을 전혀 준비하지 않는 어리석은 이런 자. 어리석은 자는 자신의 앞날을 방관해버립니다. 자신의 영원한 영광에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이 육신이 얼마나 살겠다고 이것에 목을 메고 사느라고 영원한 가치를 위해서 투자하지 않습니다. 나하고 아직까지 먼 일이야, 나하고 먼 일이야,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며칠 전에 저한테 어떤 목사님 알지 못하는 분이 많은 책을 보내주셨습니다. 그 책을 보니까 좀 읽을 것들이 좀 있어서 좀 이렇게 많이 봤는데, 특히 요한계시록 좀 마지막 날에 되어질 그런 일들을 잘 풀으셨어요. 이거 보니까 좀 마태복음 24장과 요한계시록에 있는 그 말씀을 통해서 참 얼마나 잘 풀었는지 모릅니다. 그걸 보니까 지금의 그야말로 예수님이 오실 그때 저와 여러분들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휴거가 임박한 그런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참, 지금 와서 보니까 하나님께서 성경을 하나하나 풀어주니까, 야, 때가 지금 우리가 지금 이런 때 살아가고 있구나. 지금 여러분 주위에 일어나는 이런 일들을 보면서 조금 더 두렵지 않으세요? 천재지변, 자연재해, 전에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까? 전 세계가 지금 불타버리고 있어요. 참 캘리포니아에 있었던 그 산불은 지금 한 달이 넘었는데도 아직까지 다 꺼지지 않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시베리아 그쪽에서 불이 그렇게 날 줄은 생각지도 못했더랬어요. 더욱이나 그리스 있죠? 이탈리아 엄청납니다. 그것만 있습니까? 또 홍수가 나갔고요. 심지어는 중동, 사우디아라비아 이런 데도 그냥 홍수가 나갔고 말이죠. 그냥 그 도로가 완전히 강물에 흘러나가는 이런 일들. 중국은 말도 못합니다. 어느 그 성에서는 보니까 출퇴근하던 그 차들이 그 지하로 계속 가다가 한 4,000대 이상이 완전히 잠겨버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사람이 죽었더라고요. 근데 중국에서는 이것도 다 막아버리고 있습니다. 알지 못하도록. 지금 일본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비도 많이 왔지만 화산도 지금 폭발하죠. 지진도 일어나죠.
우리 주위에서는 나라가 나라를 치고 민족이 민족을 치는 이런 일서부터 역병서부터 엄청난 일들을 우리가 겪고 있지 않습니까? 이러면서 우리가 지금 어느 시대에 살고 있다는 이런 사실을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는다면은 참 이건 불행한 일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지금 우리가 어느 때에 살고 있는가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근데 그분이 하시는 그 말씀 중에서 깨어서 기도해야 된다라는 이런 얘기를 굉장히 강조를 하셨어요. 깨어서 기도하는데 그럼 깨어있는 그 상태가 어떤 것이냐? 참 이런 것에 대해서 속 시원히 대답을 하지 못하고 기도한다면 기도하는 목적이 바로 무엇인가 이걸 말해주지 못하고 있더라고요. 기도하는 목적이 바로 뭡니까? 성령의 감동과 가르침과 인도함을 따라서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내 안에 천국으로 오신 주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분과 하나 되어 살아가는 이것 아닙니까? 하나님의 때, 바로 카이로스 시간 안에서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이런 삶을 살아가는 것 아닙니까? 이런 사람이 주님이 오실 때 주의 음성을 듣고 주님과 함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이런 분들이 되는 것이죠. 하여튼 우리 주위에는 참 이런 요한계시록도 잘 풀어서 우리에게 전달하시는 분들, 그래서 그분들을 통해서 지금 준비를 해야 된다, 슬기로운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참 그런 경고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계속 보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어리석은 자는 이런 것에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만남, 하나님 나라, 영생에 대한 소원 없습니다. 자신의 죽음 후에 대한 그런 일들 생각지 않습니다. 언제 그 일이 내게 닥칠까, 나와는 한참 먼 얘기라는 이런 식으로 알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죽은 자와 똑같다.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것은 바로 너 세상 사람들과 같은 그런 사고로 사는 이런 데서 너는 벗어나야 된다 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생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따라 생명의 길로 들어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 자신의 카이로스를 위해서 세월을 살아, 세월을 아끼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진정 지혜로운 자라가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자가 지혜로운 자라고요? 때를 얻기에 수고하는 자입니다. 주의 뜻이 바로 무엇입니까? 신앙생활하면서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신앙생활하는 것, 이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주의 뜻을 알고 신앙생활한다는 것은 확실한 신앙의 목표가 세워졌다는 것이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정말 계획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 그리고 또 그 일을 위해서 행하신 일이 무엇인가를 확실히 알고 깨닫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자신이 가야 할 목적지를 분명히 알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주의 이름으로 열심히 주를 위해서 수고를 하고 사역을 했어도 주님의 뜻대로 행하지 아니하면 도리어 주님께 버림받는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일한다 할지라도 확실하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알고 일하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죠. 마태복음에 보니까 너희가 예언을 하고 귀신을 쫓고 권능을 했어도 나는 도무지 너를 모른다고 주께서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바로 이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불법으로 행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지 않았다 이겁니다. 바로 생명으로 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자가 거짓 선지자냐? 생명으로 인도하지 않은 자가 거짓 선지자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당신의 소원은 바로 무엇이냐? 당신의 약속이 우리 안에 이루어져서 당신 내 안에 오셔서 나와 함께 사시는 것, 임마누엘, 이것이 주님께서 나를 향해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안에서 생수와 생명을 공급하시는 대로 주님을 믿음으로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셔서 예수께서 주신 그 마음으로 예수께서 하신 일들을 위해서 자신의 생애를 살아가는 것, 이거 주께서 원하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멀리 떠나 마귀에게 속해 사는 나를 위해서 수많은 인류의 역사를 이어오면서 오늘 그 약속을 내게 이루셨습니다. 여러분 안에 이루셨습니다. 이것 때문에 하나님은 아들을 그리스도로 보내셨고요. 아들에게 내 죄값을 치르게 하셨고 죽음과 부활과 승천, 성령 강림의 과정을 통해서 약속하신 영생을 내 안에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바로 영생입니다. 영생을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영생을 사는 것이란 바로 내 생각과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오신 예수님을 주인으로 주님의 소원대로 사는 것입니다. 주님의 소원대로 주님을 믿음으로 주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는 오롯이 성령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이분의 인도하심과 가르침을 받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분의 감동과 가르침과 인도하심을 따라야 됩니다. 성령을 위해 심는 자가 영생을 거둘 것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8절 말씀 시작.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성령을 위해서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성령과 함께 가세요. 그분의 가르침과 감동과 인도하심을 따라 사세요. 영생을 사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됩니다.
그러면은 카이로스 시간을 붙든 사람에게는 어떤 열매가 나타납니까? 하나님과의 확실한 만남과 임재의 경험, 영적인 신령한 은혜와 복을 받게 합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 곧 새 노래를 부르며 서로 화답하며 마음의 깊은 감동 속에서 주님을 노래합니다. 내가 전혀 알지 못하던 음률이 내 안에서 솟아나면서, 전혀 알지 못하던 가사가 쏟아져 나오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그야말로 소름이 끼칠 정도로 얼마나 심령 속에 은혜와 기쁨과 감격이 넘치는지 모릅니다. 그분의 임재의 감격은 그분의 마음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왜? 나와 함께 하신 그분을 내가 확실하게 느끼니까, 경험하니까 주님을 경외하며 피차 복종하며 살게 합니다. 이러한 경험은 우리 영혼의 큰 기쁨과 즐거움과 감격을 갖게 하고요, 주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며 주님을 신뢰하도록 합니다. 이런 놀라운 은혜의 경험, 신령 경험, 성령으로 말미암은 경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것은 바로 카이로스의 시간을 사는 자에게, 카이로스 시간 안에서 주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진 이런 분들에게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속에서 주께서 주신 내게 주신 그 기쁨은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요, 깊은 감사와 사랑을 샘솟게 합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은혜와 은혜의 감격과 하나님 나라가 되어 사는 놀라운 축복의 증거를 갖게 합니다. 입에서 주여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만족합니다. 이런 아름다운 믿음의 고백이 나게 되었습니다. 어떤 삶의 현장에 있어서도 내가 그것을 아니까 항상 감사하며 기뻐하며 만족한 행복한 그런 삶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일들을 통해서 또 겉으로 나타나는 참 그런 열매는 무엇입니까? 바로 부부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부부 사이가 완전히 원수가 되어 살아가는 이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기독교인들 중에도 이혼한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자기의 주장과 자기의 뜻이 강해서 서로가 서로를 보듬지 못하는 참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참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카이로스 시간 안에서 살아가게 된 이런 영광스러운 경험은 부부관계가 회복되어서 서로가 서로를 아끼며 소중하게 생각하고 존경하며 주의 사랑으로 서로를 품습니다. 부모 자식 간에도 자식은 주 안에서 부모를 순종합니다. 그리고 부모는 주의 사랑으로 그들을 품고 그들의 마음을 보듬습니다. 힘내라. 걱정하지 마라. 직장에서는 상하 관계에 있어서도 서로가 순종을 하고 섬김으로 일할 맛나는 관계를 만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성령 충만은 카이로스의 시간을 갖는 놀라운 축복의 기회입니다. 혹 신앙생활을 하면서 기쁨과 행복을 누리지는 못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가 되어 사는 천국의 환경을 경험하지 못하고 계십니까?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은혜로운 만남과 영혼의 깊은 감격을 누리질 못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기회를 사시기 바랍니다. 카이로스를 사시기 바랍니다. 투자하지 않고 심지 않고 거둘 수는 없습니다. 내 때를 방만하지 마세요. 지금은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내 때입니다. 진정 하늘에 대한 소망과 하나님에 대한 확신과 믿음이 있다면 내게 무엇이 우선이고 중요한지를 깨닫고 카이로스의 시간을 사기 위해서 여러분의 때를 아끼시기를 바랍니다. 때가 악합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 속에서 정말 그런 은혜의 시간을 갖지 못하도록 여러 가지 세상적이고 육신적인 것들로 우리를 유혹합니다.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꾸 시간을 잃어버립니다. 그 시간을 얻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구름이 흘러가듯 떠돌다만 가지 말고 강물이 여울져 흐르는 것처럼 흘러내리는 그런 물결만 되지 말고 지금 내 때를 하나님과의 만남과 임재를 위해서 카이로스의 시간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내 때를 대신해 줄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개인적인 관계입니다. 주님은 지금 나를 찾으십니다. 나를 보기를 원하시고 있습니다. 나를 부르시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의 초청에 응하십시오. 뜨뜻 미지근한 신앙, 이건 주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도리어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치겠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명을 위한 열심, 확실한 주님과의 만남과 관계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카이로스의 시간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수고한 대로 갚아주십니다. 주님과 더불어 먹고 마시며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의 감격을 얻고 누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15절에서 16절, 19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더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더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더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치리라. 19절 시작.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지금은 내게 허락되어진 내 때입니다. 카이로스 시간을 사시기 바랍니다. 기회를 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카이로스 시간 안에서 주님의 약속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카이로스의 시간을 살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시니 감사합니다. 이것은 우리 인생 최고의 기회를 붙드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 이 종의 입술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진정 지혜로운 자들에 대해서 오늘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는 귀한 은혜의 영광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자신의 때를 슬기롭게 지낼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렵나이다. 아멘.